안녕하세요. 줌인부동산TV 박은아 소장입니다. 오늘은 성주군 선남면에 위치한 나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 면적 127평의 지목은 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입니다. 특징으로는 성주대교에서 10분, 성서 계명대 동산병원에서 25분 거리에 위치하며 현재 토지는 건물은 철거한 상태이나 평탄화 작업은 필요해 보입니다. 건축 시 동향 건축이 가능하며 최대 50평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전기 및 상수도 연결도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평당 60만원입니다. 줌인부동산TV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면적 127평의 지목은 대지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성주군 선남면에 위치한 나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주대교에서 10분, 성서 계명대 동산병원에서 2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토지는 마을 내에 위치한 토지로 2.5m 아스팔트 도로를 접하고 있어 차 한 대는 드나들 수 있습니다. 옛날 집터였던 자리로 현재 건물은 철거한 상태이나 토지 평탄화 작업은 필요해 보입니다. 토지는 길이는 약 20m, 폭은 약 17m 정도 나오며 지목이 대지로 전용비 없이 바로 건축이 가능하며 건물 건축 시 동향 건축이 가능합니다. 면적 127평의 계획관리지역으로 건축 시 건폐율은 40%에 해당하는 최대 50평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전기 및 상수도 연결도 가능합니다. 대구에서 가까운 곳에 작은 전원주택지 찾으시는 분들이나 농막 하나 가져다 놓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성주군 선남면에 위치한 나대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접수 및 중개문의 환영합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줌인부동산TV 박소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